인생을 바꾸기 위한 습관 만들기 세 번째, 예, 오늘은 어, 나는 습관을 조금 바꾸기로 했다 책을 참고했습니다. 재능, 노력, 습관의 차이. 재능은 노력을 거듭한 끝에 만들어집니다. 노력은 습관이 생기면 지속할 수 있습니다. 습관을 만드는 방법은 배울 수 있습니다. 예, 이 책의 요점입니다. 예. 재능, 노력, 습관의 차이를 이해하고 습관을 만들어 보자라는 내용입니다. 좋은 습관을 만드는 것은 왜 어려울까? 인간이 하는 모든 행동은 어떤 보상을 얻기 위한 것이라고 합니다. 눈앞에 있는 보상과 나중에 얻는 보상에 모순이 생겨서 우리가 좋은 습관을 만드는 것이 어렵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눈앞에 있는 놓인 과자를 먹는 일도 보상이고 참고 어, 건강한 육체를 얻는 것도 보상입니다. 이 두 가지의 보상 중에서 선택을 해야겠죠. 예, 둘 다 보상이다 보니까 어떤 거를 얻을 것인가, <laughs> 어떤 보상을 취할 것인가, 이런 고민에 빠지는 거죠. 예. 눈앞의 보상이 크게 보이는 이유. 아, 눈앞의 보상은 과대평가가 되어진답니다. 예, 나중에 보상은 과소평가가 된다고 합니다. 이런 성질을 행동경제학에서는 쌍곡형 할인이라고 합니다. 나중에 보상이 과소평가되는 이유는 자신과 관계가 없는 기분이 들고 상상이 되지 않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쌍곡형 할인이 사람의 내면에 있는 이유. 인류 문명 오천 년은 인류 역사의 영 점 이 퍼센트이고 나머지 구십구 퍼센트는 어, 수렵 생활에 적합하게 길들어 있었습니다. 어, 즉, 어, 그런 시대에는 음식을 발견하면 즉시 먹는 것이 효과적인 방법이었습니다. 그렇죠. 음, 음식이 있는데, 어, 나중에 먹어야지라는 생각보다는 그 당시에는 바로 먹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다 보니까 이것이, 어, 아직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내면에 있다는 거죠. 예. 어, 의지력으로 이 쌍곡형 할인을 극복할 수 있는가? 극복 가능한가? 아, 심리학자 월터 미셸이 실시한, 시행한 마시멜로 실험이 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도에 사 세에서 오 세 아이들을 대상으로 두 가지를 선택하게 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눈앞에 마시멜로를 하나를 바로 먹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먹지 않고 십오 분을 기다리면 두 개를 먹을 수 있게 됩니다. 이 실험의 결과는, 어, 삼분의 이는 한 개를 바로 먹었습니다. 눈앞에 있는. 그리고 삼분의 일은 약 삼십삼 퍼센트 정도 되죠. 예, 삼십삼 퍼센트는 어, 두 개를 얻었습니다. 십오 분을 기다리지 않았던, 그러니까 바로 먹었던 친구들은, 어, 평균적으로 한 육 분 정도는 기다렸다고 합니다. 예. 저는 어디에 해당이 될까요? 잘 모르겠습니다. 예, 사 세, 오 세라 <laughs> 저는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예. 이 실험이 재미있는 점은 다음입니다. 이 아이들을 오랫동안 추적 조사한 결과 마시멜로를 기다린 시간이 길수록 에스에이티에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높은 연봉, 적정 체중 유지 등을 보였습니다. 자, 이 말은 어떻게 보면, 어, 사 세, 오 세, 어, 때 측정을 했던 이 친구들을 추적 조사한 겁니다. 계속. 그래서 이 친구들이 성인이 됐을 때, 어, 우리 어떤 수능 시험 같은 거죠. 에스에이티 점수도 높게 받았고, 그 삼분의 일이었죠. 어, 삼십삼 퍼센트 그 친구들은 점수도 높게 받았고, 좋은 직장을 간 거죠. 그래서 연봉도 좋았고, 건강도 유지했다는 겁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예, 이 단지 이거 하나로 인생을 평가할 수 있다. 뭐 평가라니 좀 그런데, 어, 어느 정도 예측할 수도 있다고 하니까 좀, 예, 뭐 세 살 보든 여든 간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laughs> 뭐 이런 건가 <laughs> 싶긴 합니다. 예. 이 실험 결과를 보고 생긴 의문점, 이 책에서는 이제 자, 이걸 보고 든 이제 궁금증인 거죠. 어떻게 보면. 예. 의지력이 어떻게 작용한 것인가. 그러니까 기다린 아이들은 어떻게 해서 이 의지력을 사용했는지. 두 번째는 이 의지력은 습득이 가능한 것인가. 그러니까 한마디로 태어날 때부터 정해져 있는가. <laughs> 그러니까 어, 뭐 이런 거죠. 예, 이런 것들에 대한 의문점이 생겼고, 이거에 대한 답을 한번 찾아보자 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예. 의지력에는 특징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유한하다는 것입니다. 사용하면 줄어들고 무엇인가를 하지 않아도 줄어듭니다. 줄어드네요, 계속. <laughs> 예를 들어 회사에서 야근 후 의지력을 많이 소비했다는 뜻입니다. 많이 소모했다는 얘기죠. 퇴근길에 편의점에 들려 과자나 단 것을 사 먹거나 술을 잔뜩 마시기도 합니다. 그럴 때는 다른 사람의 사소한 행동에 대해서도 쉽게 화가 납니다. 자, 이 말은 내 의지력을 소진을 다 하다 보니까, 어, 작은 문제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내 의지력을 사용할 의지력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화도 내기 쉬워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의지력이 유한하다는 의미인 거죠.
두 번째는 어, 건강에 나쁜 식품에 손을 대는 날은 헬스장에 꼭 가야 한다고 생각하면서도 이런저런 핑계로 가지 못한 날이에요. 그러니까 무언가를 쓰지는 않았어요, 의지력을. 하지만 내가 무언가를 하려고 했는데 못한 것만으로도 내 의지력이 줄어든 거죠. 그래서 더 먹은 거예요. 예, 예. 안 먹어도 되는 음식 이런 걸 먹었다는 거죠. 예. 두 번째는 감정에 좌우된다. 부정적인 감정, 불안하면 줄어든다는 거예요. 불안하거나 이 부정적인 감정을 내가 가지고 있다. 그럼 내 의지력이 또 줄어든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무언가 즐거운 일을 생각하면 기다리도록 지시받은 아이들이 세 배 가까이 더 오래 기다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까 마시멜로 그 실험에서 어, 즐거운 생각을 하게 하면 어, 좀 참지 못했던 아이들 중에서는 세 배 가까이 기다릴 수 있었다는 거. 뭐 삼 분, 일 분밖에 기다리지 못했던 친구는 삼 분 가까이도 기다렸다는 거죠. 엄청난 거죠. 예. 뭐 픽사에는 미끄럼틀이 있고 구글 사무실에는 장난감이 가득합니다. 겉멋만은 아니라는 것이요. 예. 그러니까 내가 음, 즐거운 생각을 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어, 의지력이 뭐 줄어들지 않는다. 뭐 늘어나는지까지는 모르겠지만 이 줄어들지 않는다는 거죠. 엄청 중요한 거죠. 예. 어, 전에 그 감정은 습관이다라는 책에서도 나왔지만 이 감정이 습관에도 영향을 주고 이 의지력에도 뭐 어떻게 보면 의지력도 습관에 영향이 있으니까요. 이런 것들이 정말 영향이 많다는 걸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는 조건, 환경에 영향을 받는다. 음, 저는 이걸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요즘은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엄청 중요하게 생각을 많이 합니다. 예를 들어 눈앞에서 진짜 마시멜로를 제거하기만 해도 아이들은 더 오래 기다렸다. 화장실에 감추었더니 기다리지 못했던 아이도 열 배나 오래 기다렸다. 이제 세 배 아닙니다. 열 배입니다. 열 배. <laughs> 보이지 않았는데 열 배를 기다린 거야. 눈앞에 있었을 때는 일 분도 못 기다렸던 애가 십 분을 기다린 거야. 하, 저는 이 환경, 조건, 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의지력, 예, 엄청난 영향이 있다. 저는 생각합니다. 예. 자, 그러면 이 의지력이 어떻게 작용하는 것인가? 이것을 예를 들어서 표현한 것은 동전 던지기와 같다. 아, 저는 이 표현이 정말 확실하다. 음, 뭐 다른 표현이 없다. 아, 뭐 물론 어, 이런 비슷한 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 예, 하지만 정말 적절한 표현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의지력의 차이는 던지는 횟수의 차이로 결정이 난다. 의지력이 약한 사람은 동전 던지기 횟수가 많다. 그래서 앞면이 나올 확률이 높다. 자, 앞면에는 먹는다, 뒷면에는 먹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 안 먹는다고 했을 때, 제가 마시멜로를 봤어요. 동전을 던지는 거죠.
뒷면이 나왔어요. 안 먹어요. 근데 또 보여. 또 던지는 거예요. 근데 자꾸 던지다 보면 알맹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럼 결국 먹는다는 거죠. 근데 내가 얼마나 이걸 던지, 많이 던지냐에 따라 <laughs> 의지력이 약해지는 거예요. 의지력이 약하다는 얘기는 다른 뜻이 아니라 많이 던졌다는 얘기예요. <laughs> 자꾸 던지는 거야. <laughs> 이 차이라는 겁니다. 예. 자, 의지력은 습득이 가능한 것인가? 자, 여기서 또 재밌는 얘기가 나오는데요. 마시멜로 실험에서 기다리는데 성공한 아이들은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았지만 마시멜로에서 시선을 돌릴 수 있는 뛰어난 직감을 지닌 것이었다. 그러니까 이 친구들은 안 본 거예요. 이 마시멜로를 이게 앞에 있지만 이게 눈을 회피하는 거예요. 시선을 돌린 거예요. 왜? 이걸 자꾸 보면 내가 먹을 것 같은 거야. 그러니까 얘가 의식적으로 아 이제 직감이라고도 표현했는데 이제 안 본 거죠, 그냥. 그러니까 동전을 던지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은, 이 친구들은 참을 수 있었던 거예요. 의지를 강한 것처럼 보이는 거죠. 실제로는 동전을 던지지 않은 건데. 예. 자, 이 인지는 요령을 배우면 실천할 수 있다. 후천적으로 배울 수 있는 기술이란 뜻입니다. 어, 이 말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조금 잘 배우면, 습득만 하면 아까 그 친구처럼 삼십삼 퍼센트, 예, 삼분의 일 친구처럼 우리도 어, 이 동전을 던지지 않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동전을 던지지 않기 위한 것은 무엇인가? 마시멜로를 기다리지 못한 것은 의지력이 약했기 때문이 아니다. 단순히 동전을 던지는 횟수가 많았던 탓이다. 그렇다면 대책은 동전을 던지지 않는 것, 즉 의식을 불러내지 않는 것이다. 의식을 불러내지 않고 생각하지 않고 하는 행위, 이것이 습관이다. 이 말 이해가 되시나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의지는 동전 던지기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무언가를 할까 말까 고민하는 거잖아. 이 의식이에요. 어, 의식은 동전 던지기와 같다는 거예요. 자꾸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고민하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이거를 차단하는 거예요. 그냥. 그냥 안, 의식을 안 하는 게 좋다는 거예요. 동전을 던지지 않는다는 뜻은 의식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그냥 한마디로 습관이 된 거예요. 그냥 하는 거죠. 이걸 할까 말까 고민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하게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습관이 되는 거예요. 안 하겠다고 해버리면 그냥 안 해버리는 거예요. 계속 뭘 하지 않는다고요? 의식하지 않는 거예요. 의식은 동전 던지기와 같기 때문이에요.
자, 이걸 좀 더, 어, 쉽게 좀 풀어보면 생각하지 않고 하는 행동, 습관이죠. 아까 어떻게 보면 무의식이죠. 의식 없이 하는 행동들은 우리가 습관이라고 하잖아요. 예, 그런 습관들이, 어, 듀크 대학 연구에 따르면 우리 행동 중 사십오 퍼센트는 결정이 아니라 습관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의식에 의해서 내가 나의 행동을 결정하는 거는, 어, 반 좀 넘는 거고, 어, 내가 아무 의식 없이 그냥 하는 행동들이 약 사십오 퍼센트 된다는 거예요. 어떤 분이 이게 많다고 생각하실 부분도 있고 어떤 분은 적다라고 생각하실 부분도 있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습관이 퍼센테이지가 더 많을수록 전 더 좋다고 생각해요. 네, 이건 뭐 제, 제 생각입니다. 예. 자, 의식은 또 신문과 같다고 합니다. 의식. 예. 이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사건을 파악할 수는 없습니다. 그중 중요한 정보만 받는 것입니다. 신문처럼. 그러니까 내가 지금 보고 있고 제가 느끼고 내가 의식하고 내가 뭔가를 결정해야 되는 거는 신문과 같은 거예요. 늘 일어나는 일은 그냥 습관이 알아서 하는 거죠. 예, 무의식 세계에서 그냥 진행하는 거예요. 내가 이제 고민해야 될 것들은 신문과 같이 좀 특별한 일인 거죠. 왜? 모든 걸 제가 다 일일이 다 결정을 계속 할 수는 없으니까요. 대표적인 예입니다. 오늘 아침 어느 쪽 신발부터 신었죠? 혹시 기억하시나요? 혹시 오늘 내가 아침에 이 신발 왼쪽으로 신었는지 오른쪽으로 신었는지 제가 이 책을 읽었는데도 전 기억이 안 나요. 오늘 아침에 제가 혹시나 해서 생각을 좀 해봤는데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신기하지 않습니까? 저도 지금 기억이 안 나요. 오른쪽으로 신었는지 왼쪽으로 신었는지 기억이 안 나요. 우리는 그냥 신는 거예요. 우리는 기억하지 못한다. 의식적으로 결정하지 않고 그것은 습관적으로 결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우리가 어느 정도 이런 것들은 그냥 결정을 해놓은 거예요. 그냥 이게 바로 무의식인 거죠. 이제 신발 신을 때 오른쪽을 신을까 왼쪽을 신을까 의식하지 않는 거예요. 근데 이거 뭐 한다고요? 사십오 퍼센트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냥 신는 거예요. 그냥. <laughs> 그러면 이제 뭐 하는 필요가 없는 거예요. 동전을 던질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냥 신는 거죠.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네. 네, 신발처럼 또 재미있는, 어, 예가 있는데요. 뇌과학자 이케가야 유지가 한 말입니다. 코는 언제나 보이는데 우리는 그것을 의식하지 않는다. 이거 아세요? 제가, 음, 전에 한번 어떤 영상으로 봤던 기억이 나는데요. 어, 실제로 우리 눈이 보고 있는 영상, 이 화면에는 이 코가 되게 잘 보인답니다. 되게 크게 보인대요. 그리고 이게 눈에 있는 시신경이 있대요. 그래서 시신경까지 원래는 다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필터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걸러낸대요. 왜? 코는 늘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필터링으로 잘 안 보이게 그냥. 그리고 여기 시신경들이 이렇게 빨간 시신경들인데 그것도 다 이제 뽀샵 처리 같이 되는 거죠. 안 보이는, 보이는데 내가 굳이 보이지 않게 해주는 거야. 왜? 늘 보이니까. 굳이 이걸 볼 필요가 없는 것들이니까 다 우리가 편집해 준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게 무의식적으로 이제 되는 거죠. 왜? 아까 말했던 신문처럼 특별한 일이 아니기 때문에 너가 굳이 알 필요 없어 라고 해서 다 편집을 해준 거예요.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또 뇌는 초당 약 사억 비트 정도의 정보를 처리한답니다. 그 중에서 이천 비트, 영 점 영영영오 퍼센트만 우리가 의식을 통해서 결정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심장이 뛴다든지 어떤 감촉이 있다든지 어 뭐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이 뇌가 이제 처리하는 것들은 어 초당 사억 비트라고 생각합니다. 예. 엄청나죠. 예. 뇌가 에너지를 많이 먹는 이유를 알겠습니다. <laughs> 어, 또 우리가 또 알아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나는 나를 다스리는 왕이 아니다라는 거. 예. 사람의 행동은 전제군주제처럼 독단적으로 정해지지 않습니다. 국회에서처럼 회의를 통해 정해집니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아시겠나요? 그러니까 제가 어, 내가 무엇을 할 것이야 라고 정한다고 해서 정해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뭐라고요? 이제 회의를 통해서 정해진다는 거예요. 가끔 그런 얘기 하잖아요. 내 속에 또 다른 나가 있다. 뭐 제이의 제삼의 내가 있다라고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친구들과 회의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회의를 통해서 결정이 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아침에 알람이 울린다. 국회가 개최된다는 신호다. 신체의 다양한 지역에서 의원들이 모이고 국회가 열린다. 허리가 아픈 허리 지역 의원은 더 자야 한다고 말한다. 과음을 한 장 의원도 소화시켜야 한다고 말한다. 논의 끝에 다수결로 잠을 더 잔다로 가결된다. 결국 알람을 끄고 오 분을 더 잔다. 뜨끔하지 않습니까? <laughs> 예, 우리 말을 안 해서 그런지 <laughs> 지금 이러고 있다는 거죠. 예. <laughs> 대체 어떤, 저한테 어떤 의원이 이제 말을 <laughs> 힘이 강한지, 왜 계속 자는지 알 것 같습니다. 예. <laughs> 내 몸이 내 게 아니라는 얘기죠. 내 행동을 내가 결정하는 게 아니라는 얘기죠. 많은 친구들이 모여서 회의를 통해서 결정한다는 겁니다. 내 게 없네요, 정말. 예.
어, 또 한 가지 우리가 또 알아야 될 것 중 하나, 음, 우리도 습관의 동물이다. 그러니까 인간도 동물이라는 거죠. 예. 예를 들면 다람쥐는 겨울이 오니까 먹이를 잔뜩 쌓아두는 계획을 의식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눈에 들어오는 햇빛의 양이 일정량만큼 감소하면 다람쥐의 뇌에서는 먹이를 묻어두는 프로그램이 작동한다고 합니다. 저는 이번에 알았습니다. 예, 이 다람쥐가 이 햇빛의 양으로 어, 이런 것들을 어, 안다는 것은, 예. 중요한 것은, 예, 다람쥐에게 중요한 것은 의식이 아니라 햇볕의 양이라는 겁니다. 습관을 바꾸려면 자신의 행동을 유도하는 근본에 좀 더 접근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 말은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할 때 의식적으로 하는 행동도 있지만 이 무의식이라 하는 행동들은 대부분 이런 어, 시그널이 있다는 겁니다. 이 근본, 어떻게 보면은 다람쥐도 이 먹이를 이제 모아야 된다는 것을 알고는 있지만 이것이 어떤 고민에 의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계속 행동의 패턴들이 쌓인 거죠. 그래서 햇빛의 양을 이 줄어드는 시그널이 오면 그냥 먹이를 묻어두는 거예요. 고민할 필요가 없는 거죠. 이제 습관이 되는 거예요. 습관이. 이런 것들이 우리 몸에 있다는 겁니다. 예. 이 습관에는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이 무의식에는 세 가지 요소가 있답니다. 첫 번째는 신호, 두 번째는 행동, 반복적인 행동입니다. 어, 세 번째는 보상. 예를 들면 태극군인이 양손에 음식을 들고 옮기고 있었습니다. 누군가가 농담으로 차렷! 이렇게 하니까 태극군인이 양손을 내리고 차렷 자세를 취했습니다. 당연히 들고 있던 고기와 감자는 바닥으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예. 어떻게 보면 차렷이라는 것이 행동, 어, 시그널이죠. 어, 신호가 온 거고, 그 신호에 그 태극군인, 어떻게 보면은 지금 군인이 아니라는 얘기죠. 하지만 늘 반복했던 행동이다 보니까 그 행동을 그냥 한 거예요. 무의식적으로 한 거죠. 어떻게 보면 이게 습관이 된 거예요. 버리고 싶은 습관에는 신호를 찾고, 만들고 싶은 습관은 이런 신호를 새로 만드는 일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습관을 만드는 데 있어서 이 신호가 엄청 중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이 중요한 신호가 어떤 것인지를 어, 개인마다 다르겠죠. 그거를 찾아내야 된다는 거죠. 예. 그리고 내가 만들고 싶은 습관이 있다면 이 신호를 만들어야 됩니다.
자, 습관을 만드는 일 중에서 보상이 또 있죠. 신호, 행동, 반복적 행동, 보상이 있는데 이 보상에 관련된 얘기인데요. 어, 이 보상이 좀 특이한 부분 중에 하나가 습관을 만드는 일은 맥주 맛을 몰랐던 사람이 맥주를 좋아하게 되는 과정과 같습니다. 처음에는 쓰기만 하지만 쓴맛을 참아내고 몇 번 마셔보는 동안 어느새 그것이 가장 큰 즐거움이 되기도 합니다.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맥주를 처음 마셨잖아요. 어떻게 보면 내가 의식적으로 뭐 마셨는데 보상이 어떻죠? 써요. <laughs> 물론 이제 기분 좋은 것도 느끼지만 어쨌든 처음에 먹으면 쓴맛이 나잖아요. 예. 보상이 좀 그렇죠. 예. 보상이라 하기 좀 그렇죠. 예. 근데 이게 자꾸 먹다 보니까 어떻게 된다고요? 이게 안 쓰는, 이것보다도 더 즐거움이 느껴지는 거예요. 자, 이거를 어, 이것은 의지력을 기르고 유혹을 끊는 일이 아닙니다. 자신의 보상이 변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꾸준히 행동하다 보면 실제로 뇌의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가 보상이라는 것이 처음에는 내가 어떻게 의식적으로, 그래 내가 이거 했으니까 내가 이렇게 보상을 주는 거예요. 근데 자꾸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 그것이 보상이 돼버려요. 여기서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예. 뇌가 변한다는 거예요. 그것을 보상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예, 어떤 그 반복적인 행동 뒤에 따라오는 것에 대한 느낌을 뇌가 보상으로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뇌는 어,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지만 전에 얘기했던 것 중에 뇌는 좋고 나쁨을 구분할지 몰라요. 그냥 내가 했던 것들을 계속 하려고 합니다. 예. 그것이 저는 이게 숨겨져 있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뇌는 뭐 이제 맥주를 마시는 것이 몸이 좋지 않다라고 이제 인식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자꾸 생각이, 어, 자꾸 하다 보면 그냥 하는 거예요. 자, 우리 습관 만들기 이제 실전에 들어갈 건데요. 어, 그 전에 앞서서 이제 우리가 어떻게 보면 쌍곡형 할인에 대해서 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인간의 습성, 어, 지금 당장 눈앞에 보이는 어, 보상에 대해서는 좀 더 과한, 어, 과장된 어, 포장, 크게 보인다는 쌍곡성 할인에 대해서 인지를 했고, 그 다음에 의지력에 대해서 어, 의지력은 어, 어떻다라는 것을 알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 의지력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의지력이 동전 던지기와 같기 때문에 동전을 적게 던지면 된다는 거. 그러려면 우리는 무엇을 만들어야 되냐? 습관을 만들어야 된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예, 습관 만들기가 이 <laughs> 책에서는 오십 단계로 됩니다.
<laughs> 이 책인데요. 어, 나는 습관을 조금 바꾸기로 했다. 이 책에 무려 습관 만들기 오십 단계가 있습니다. 예. 아, 이걸 연달아서 하기가 좀 그럴 것 같아서 이건 이 부에 <laughs> 따로 습관 만들기 단계는 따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실전편의 오십 단계는 다음 시간에, 아, <laughs> 생활에 적용하기. 음, 제가 이제 인정한 거죠. 나의 몸도 나의 것이 아니다. 예. 내가 하고자 하는 것을 하려고 하는 것이, 어, 있지만 이게 <laughs> 그냥 해! 라고 해서 되는 게 아니다. 이제 내 몸도 내 것이 아니다. 두 번째는, 어, 동전 던지기를 하지 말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환경이죠. 그러니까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보이지 않는, 마시멜로가 보이지 않았을 때 열 배나 의지력이 높아졌습니다. 시간이 높아졌다. 그러니까 환경 자체를 피하는 것이, 어, 좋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꼈고요. 세 번째는 신호 만들기. 제가, 어, 이번에 만들고자 하는 이제 습관 중에 하나가 이제 운동인데요. 이 운동의 첫 번째 신호는 저는 이제 음악을 넣었습니다. 음악. 어, 국민 가수, 예, 그 특정 뭐 음악은 좀 그런데 <laughs> 어쨌든 그 음악을 잘 들으면 이제 운동하는 시그널을 저한테 줬어요. 그래서 그 음악을 먼저 듣고 이제 운동을 합니다. 예, 요 신호를 이제 계속 이제 이 신호에 따른 이 운동이 연결될 수 있도록 계속 지금 반복적인 행동을 하고 있고요. 어, 이게 뇌가 변할 때까지 반복하기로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제가 고민하지 않는 거죠. 고민하지 않고 그냥 그 행동을 하게 만드는 거예요. 운동화를 어떤 발부터 신는지 제가 고민하지 않는 것처럼요. 지금은 뭐 이게 뭐 완전히 몸에 익숙해져 있진 않은데요. 이게 습관이 되기 위해서 이제 매일 운동하고 있습니다. 하루 뭐 일주일에 오 일 정도 했었는데 이게 습관 만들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왜냐하면 이틀을 쉬어야 되는데 이 이틀을 제가 원래는 수요일하고 일요일날 쉬기로 했었는데 이게 변동이 되기가 좀 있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의식을 자꾸 하게 되는 거예요. 이 동전 던지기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냥 안 되겠다. 아, 그냥 어, 매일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매일 합니다. 예, 그냥 매일 조금씩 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완전히 무의식적으로 습관적으로 할 때까지 그냥 하기로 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